술이 확실히 중독 증상이 되면은 끊기가 정말 힘든가 봅니다. 오늘도 제 외래에 한 이제 10명의 환자가 오시면요, 6분 정도가 못 끊고 4분 정도는 또 다행히 끊고 오고 그러세요. 그래서 그냥 단순히 술을 끊으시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보다는 조금 성공하셨던 분들이 어떤 식으로 했는지 효과적인 방법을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를 시켜드릴 방법은요, 술 친구를 끊으셔야 합니다. 술을 끊고 싶으시면은. 제가 여기서 말한 술친구는 단순히 술을 같이 먹는 모든 사람들을 의미하는 거는 아니고요. 술을 먹어야만 유지가 되는 친구들을 뜻합니다. 저희 친구들끼리 좋은 사이면은 가끔 만나서 식사도 하고 술도 먹을 수 있고 이런 친구들은 대부분은 잘 배려를 해주세요. 그래서 내가 건강이 안 좋다거나 간이 안 좋다고 얘기를 하면 언제라도 술을 같이 안 먹어줄 수 있고 그렇게 기다려줄 수 있는 친구인 반면에, 술을 먹어야만 유지되는 친구의 집단의 특징은 술을 안 먹게 되면 그렇게 사람을 나쁜 용어로 비읍 시읒 취급하는 경우가 조금 있나 봅니다. 그래서 특히 남자분들 중에 그런 경우가 많은데, 아예 간 얼마나 안 좋다고 그깟 술 안 먹어 이런 식으로 제 환자분 친구들 나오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런데 그런 인간관계는 사실 끊으셔야 됩니다. 본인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그렇고요. 그리고 그런 분들 되게 모이시면은 막 의리, 의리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잖아요. 정말 의리 있을 것 같으세요? 의사 직업의 장점 중에 하나는 간접 경험을 많이 합니다. 굳이 제가 그 인생을 겪지 않더라도 워낙 많은 환자와 사람을 보기 때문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볼 수 있는데요. 예전에 제 환자분 중에 그런 경우가 있으셨어요. 이제 그 술친구랑 술자리가 있어서 택시를 타고 가다가 택시 타던 와중에 정맥류 출혈이 있어서 응급실로 실려 오셨어요. 그러면 이제 그 원래 술자리 있던 친구가 한 번은 병원으로 올 줄 알았는데 그분이 돌아가실 때까지 정말 단 한 번도 병문안을 안 오시더라고요. 코로나 이전 시기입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술로만 유지되는 사람들은 그 술이 끊기면 관계가 아예 유지가 안 되고 내가 아프던 말든 전혀 신경 쓰지 않습니다. 나를 술로 먹는, 그러니까 술을 먹기 위한 도구로 보는데 그런 사람이랑 굳이 인간관계를 뭘 유지를 해야 되겠습니까? 어차피 돌아가실 때 그분들이 있지도 않은데요. 그래서 꼭 가급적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내가 술을 먹지 않아도 이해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과 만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얘기를 하세요. 주변에 양해를 구하시고 어떤 이유로 해서 술을 먹지 못할 것 같다 얘기를 하시고, 혹시라도 이제 주변에서 뭔가 술을 먹자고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빼거나 쭈삣거리거나 하는 분이 있으면 아이 쟤 왜 저래? 라고 하지 마시고 뭔가 말 못할 이유가 있는 거 아닌가 한 번쯤 생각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워낙 이제 너무 속상한 일이 좀 많아서 그렇고요. 사실 뭐 어떤 환자분 같은 경우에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자기는 술을 안 먹게 되면은 그 집단에서 이제 아예 못 어울리게 되는데 그 집단 말고는 인간관계가 없어서 술을 도저히 못 끊겠다고 하시는 분들도 좀 종종 있으셔서 참 안타깝습니다. 네, 아무튼 진정한 친구는 술을 먹지 않아도 만날 수 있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내 건강이 안 좋을 때 그리고 마지막까지 남을 수 있는 친구들 위주로 만남을 지속하셨으면 좋겠습니다.